Microsoft Whiteboard for Education. 이번 시간에는 Whiteboard의 메뉴 구성 두 번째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가장 기본적인 이 Whiteboard의 메뉴 구성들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어, 확인을 했고요. 이때 Whiteboard는 큰 캔버스라고 했잖아요. 그때 어, 마우스의 휠을 이용해 가지고 크게 작게 이렇게 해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이 가능하다. 마우스 휠을 이용해서 이동이 이렇게 크게 작게 화면이 가능하다는 거 설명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게 올가미를 이용해 가지고 특정한 개체를 선택하면은 이 개체의 크기를 이렇게 조정도 가능합니다. 위치도 조정도 가능한데요. 여기에 보이시면은 파란 선이 혹시 보이시나요? 이 파란 선은요, 어떤 메뉴 때문에 보이냐면 개체 맞추기라는 메뉴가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파란 선이 보이고요. 개체 맞추기가 활성화가 안 돼 있다고 하면 제가 라쏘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파란 선이 나타나 있지 않죠. 그래서 가능하면 처음에 사용하실 때 개체 맞추기는 활성화를 시켜 놓고 사용하시면은 내가 원하는 개체의 위치를 다른 개체와 비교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이 개체를 더블 클릭해 가지고 크기를 마음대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회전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대체 텍스트를 부여하는 부분이고요. 이거는요, 이거는 거의 쓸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잘라내기, 복사하기 이런 것들이 있고, 붙여넣기는 어디 있냐면요, 복사하기에 여기에서 컨트롤 브이 해도 이렇게 붙여넣기가 되고요. 또는 여기에도 보시면은 붙여넣기라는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붙여놓고요. 위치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우개 펜, 지우개를 이용해 가지고 내가 개체를 지우려고 하면은 지워지지 않아요. 반면에 내가 그린 그림은 이렇게 지우개를 이용해서 지워질 수 있어요. 그럼 개체를 지울 때는 어떻게 써야 되느냐? 개체는 어떻게 지우면 되겠냐? 개체를 지울 때는, 아, 요거는 지금 제가 아까 자를 이용해서 그린 거니까 지워지는 거고요. 개체가 이렇게 내가 만들어진 경우에는 그 개체를 선택하고 나서요. 그리고 delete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여기에 추가되어 있는 메뉴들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미지를 가져와 가지고 그 다음에 함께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이미지를 키워서 작업도 가능하고요. 또 반면에 사진을 찍어서 카메라를 이용해 가지고 특정한 곳으로 사진을 찍어서 그대로 그 사진을 활용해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그 사진을 붙여넣고 그 다음에 안에 내용들도 적을 수 있겠죠. 여기 보시면은 특정한 곳에 좋아요 표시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좋아요 표시를 하면 좋아요 표시가 이렇게 나타나고요. 자, 위치를 고정하고 싶다, 배경화면에 잠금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배경화면 잠금을 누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것들이 이미지에 관한 이야기고요. 텍스트는요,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텍스트를 썼는데 영어는 좀 예쁘게 예쁜 글씨가 이렇게 진짜 필기체처럼 됩니다. 그런데 한글은 어, 아직까지 글씨체가 뭐 이렇게 썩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글씨체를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면 좋겠는데요. 글씨체는 변경이 힘든 것으로 제가 알고 있기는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아직까지 폰트는 조금 제한이 있다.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것이 메모 부분입니다. 메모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넣고요. 자, 내용을 입력해 볼까요? 자, 메모의 경우에 제가 그냥 이렇게 글을 써봤는데요. 여기 원하는 곳에, 원하는 곳에 붙여 넣을 수 있고요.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곳을 선택해 가지고 이동도 가능하고 크기도 가능, 변경할 수 있고요. 배경 색깔도 이렇게 내가 원하는 색깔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좋아요도 이렇게 표시가 가능하고요. 자, 이게 메모들입니다. Sticky note라고 영어로는 이렇게 부르고요. 추가적인 내용에 보시면은 몰입형 리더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쓰시면은 이것들을 몰입형 리더가 어떤 거냐 하면요. 자, 요것들을 선택해 가지고 몰입형 리더 팀즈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하면 읽어주는 그런 기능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한국어는 좀,
메모 내용입니다. 일로 하는 곳에 넣을 수 있습니다. 이 배경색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삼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우리가 몰입형 리더로 쓰는데 영어 같은 경우에는 정말 활용 가치가 뛰어난데 아직까지 한글은 이렇게 기계음으로 읽어줘서 조금 어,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메모 눈금이라고 하면은 이제 메모들을 여러 개를 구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메모 눈금이라 그래가지고 진짜 눈금처럼 생각하시면 되는 게 아니고요. 메모를 여러 개를 포함시킬 수 있는 곳이 바로 메모 눈금입니다. 이렇게 메모를 추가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원하는 내용으로 배경도 바꾸고요. 그 다음에 필요하면은 계속 추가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의 메모들을 함께 모아서 요것도 제목에다가 적어하면 되겠죠.
이렇게 제목을 부여하고 메모 추가를 누르면 마찬가지 크게 이렇게 구성할 수 있는 것이 뭐냐, 메모 눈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나, 나오는 메뉴 중에서 우리는 목록형을 볼 수 있습니다. 목록형은 일반 앞에서 보았던 이런 메모와 거의 유사한데요. 조금 차이점은 이것은 정말 이 하나하나씩이 이 메모에 있는 내용과 동일하지만 이 목록들은 다른 것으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제가 목록형에 이렇게 내용을 넣고요. 그 다음에 목록형을 선택하면 정렬 방법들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전순으로 하면은 가나다 순이 되겠죠. 이렇게 가나다 순이 되고요. 또 특정한 글을 내가 다른 곳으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동을 눌러 가지고 메모 합계로 이동하면은 이렇게 이 부분들이 새로운 메모로 돼서 내용들이 추가돼서 부여되게 됩니다. 이렇게 이동도 가능하고요. 그것들이 목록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수정도 물론 다른 기, 다른 데 있는 메모의 기능들 같이 그대로 이용할 수 있고요. 여기에 있는 메모들은 배경색을 바꿀 수 있는 반면에 목록은 배경색을 바꾸는 메뉴는 없습니다. 네, 이게 조금 차이점이고요. 이렇게 이동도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 그것만 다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있는 것이 빙 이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내가 빙에 있는 이미지를 가져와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빙에서 이미지를 찾아주고요. 그러면은 그 이미지 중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하고 플러스 기호를 누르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오게, 들어오게 되고요. 원하는 곳에다가 배치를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나타나 있는 메뉴가 이제 스티커 부분입니다. 스티커는 뭐 이런 스티커들, 아직까지 스티커의 종류들은 많이 없는데요. 원하는 스티커를 선택해 가지고 선택하면 이렇게 위치에 맞게 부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메뉴 구성에 대해서 좀 더 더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이제 문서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환경 설정에 있는 메뉴들, 여기 보시면 환경 설정에 있는 메뉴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